안녕하세요. 오늘은 자기에게 중요한 사람이 내 편인지 또는 다른 사람의 편인지 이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아주 예민하게 반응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내 편, 네 편 이런 거에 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. 이제 이렇게 보면은 이 사람들이 상대가 내 편이라 그러면은 너무나 그 노엽던 마음도 한순간에 풀어지고, 또 믿었던 사람이 내 편이 아니네. 이제 이렇게 될 경우에는 그렇게 너그럽던 마음도 세상에 그렇게 비좁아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저는 그런 거를 보고 참 이게 이 인식에 따라서 정말 이게 우리의 마음이 180도로 왔다 갔다 하는 걸 보고 참 이게 뭘까. 우리가 정신 차리지 않으면은 이런 인식, 즉 내 편이냐 네 편이냐 이런 거에 따라서 이렇게 우리 자체가 휙휙 휘둘리는 게 아닌가, 이제 요즘 그런 생각을 하게 되어요. 오늘은 두 가지 사례를 통해서 이제 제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된 이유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릴까 합니다. 조금 시간이 됐어요. 어떤 부인이 이제 상당히 이렇게 충혈이 되어서 저를 찾아와서는 남편하고의 이혼을 심각하게 고려한다 그래요. 그래서 무슨 얘기냐, 왜 그러느냐 이렇게 물었더니 자기가 시집 오면서 이 홀시어머니를 모시고 살았대요. 근데 이 홀시어머니가 얼마나 기가 센지 자기 남편도 이렇게 이제 어머님에게 꼼짝을 못하고, 또 이제 남편이 어머님에게 이제 그러니까 자기도 덩달아서 어머님을 지극정성으로 봉양을 했대요. 이게 이 부인 이야기로는. 자, 그런데 이 어머님이 이제 일찍이 과부가 되었어도 다시 결혼을 안 하고 이 아들을 키우기 위해서 애를 많이 쓰신 분인데, 그래서 집도 장만했고 아들 교육도 번듯하게 시켰다고 하더라고요. 그 이제 아들이 이제 직장 생활을 하니까 이 결혼하고서도 이 어머님하고 같이 살았다래요. 어머님 집에서. 자, 그런데 이 집은 널찍해도 안방을 이제 어머님이 쓰시고 그러는데 그거는 다 좋다 이거예요. 근데 늘 거실에서 이 노인께서 거실에서 TV를 크게 틀어놓고 하루 종일 TV를 보신대요.
그러니까 이 부인은 뭐 젊었을 때는 뭐 그런가 보다 그런가 보다 뭐 자기네가 어머님 집에 와서 이제 지내는 형태가 되어 있으니까 그런가 보다 하고 지냈는데 이제 남매를 낳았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애들이 이제 제법 학교를 초등학교를 다니면서 이제 학교를 갔다 오면 엄마 엄마 그러면서 막 어쩌고 저쩌고 정말 두 귀가 따갑도록 이제 떠들어대는데 애들을 데리고서 뭐 이렇게 앉아서 공부도 시키고 뭐 이렇게 하려 그러니까 아무래도 거실이 이제 편할 것 같더래요. 그래서 자기가 어느 날 어머님께 어머님, 그 어머님이 이 거실에서 보는 TV를 안방으로 옮겨드리면 안 될까요? 그러니까 이 시어머님이 아주 괘씸하게 자기를 여기더라는 거예요. 응? 나를 몰아내려고 하느냐? 뭐 이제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아니 그게 아니라 애들이랑 이렇게 이제 함께 떠들고 공부도 시키고 이런가 해서 그랬다 이렇게 했더니 이 시어머니가 노발대발하면서 응? 못됐니 뭐 막 소리소리 쳤대요. 근데 이런 상황을 다 지켜봤던 남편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? 응? 어머니가 이제 과도하게 노여워하고 부인의 이야기는 뭐 그렇게 뭐 무례하거나 틀린 이야기도 아니고 그냥 합리적인 이야기인데 이 부인은 자기 어머니와 자기가 이렇게 싸우는 과정에서 자기가 너무나 얼토당토 안하게 억울하게 자기 어머니에게 눌리면은 남편이 자기를 이렇게 방어를 할 거라고 기대를 했다는 거예요. 그 처음부터 다 지켜봤으니까 누가 부당한지를 잘 알 텐데 세상에 남편이 어머니 옆에 딱 서서는 어머니에게 싹싹 빌으라고, 싹싹 빌지 않으면 이혼하겠다 하고 큰 소리를 팍 치는데 그러지 않아도 어머니와 이렇게 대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남편이 어머니 편에 서서 자기를 이렇게 지지받는 것 같으니까 열이 팍 나더라는 거예요. 또 뿐만 아니라 그때 아이들도 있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아이들이 초등학생이어도 할머니 앞에서 깨갱하듯이 아무 소리 못하는 엄마를 어떻게 받겠느냐. 그런데 더군다나 아빠, 즉 자기에게 남편이 어머니에게 무릎 꿇고 싹싹 빌지 않으면 이혼하겠다고 협박을 당하니까 자기 체면이 정말 말이 아니게 되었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이 부인이 저에게 와서 하는 얘기가 남편이 마마보이인 줄은 일찍이 알았지만 이 정도인 줄은 몰랐다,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근데 이제 저도 이 부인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야, 좀 심했다. 응? 시어머니께서 이제 이 부인에게도 심했고 또 애들도 있는 앞에서 심지어 남편도 어떻게 싹싹 빌지 않으면 무릎 꿇고 빌지 않으면 이혼하겠다고 이런 말을 하느냐는 얘기야. 그래서 저도 참 이 부인의 심정에 100번 이해가 되면서도 이혼을 막 하겠다는데 그거를 부추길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제가 고개를 끄덕끄덕 이 부인을 딱하게 여기는 사인을 보내면서도 아까 하신 말씀, 남편이 마마보이라는 게 무슨 얘기입니까? 이제 이렇게 말을 짚일 요량으로 그렇게 물었어요. 그랬더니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일찍이 이제 아버지가 없어지자 이 어머님이 응? 죽기 살기로 고생해서 이 돈을 벌었다 그래요. 그러니까 남편은 이런 어머니에게 채무감이 있기 때문인지 아니면 기에 눌려서 그런 건지 하여튼 이렇게 끼익 소리를 못하고 어머니가 콩이라려면 콩이고 밭이라려면 밭인 줄 아는 사람이래요. 그래서 자기도 이 어머니, 이 남편을 이제 이렇게 좀 내조하는 차원에서 나름 열심히 했는데 결정적인 순간에 남편이 이렇게 나오니까 너무 좌절스럽고 더 이상 볼 거 없다. 이제 이런 낭패감에 이혼을 고려한다 그러길래 제가 뭐라고 그때 얘기했느냐면, 아, 응? 이 기가 약한, 응? 마음 여린 남편께서 아무래도, 응? 이 부인을 더 친밀하게 가깝게 여겼나 봐요. 그러니까 응? 자기 기센 어머니하고 부인하고 싸우니까 기센 힘이 강한 자에게 붙어서 그거를 수습하느라고, 응? 이 어머니 편에 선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는 남편이 아내를 더 편하게 친근하게 가깝게 여기기 때문에 그런 제스처를 취한 거 아닐까요? 그랬더니 이 부인이 전혀 예상 바깥에 이야기했는지 눈을 동그랗게 뜨더니, 아, 남편이 저를 더 친밀하게 여기기 때문에 나는 언제든지 구슬릴 수 있다고 여겼을까요? 이렇게 물어요. 그래서 나는 그렇게 본다. 무서운 어머니를 일단 달래는 식으로 수습해 놓고 당신은 침실에서 얼마든지 구슬릴 수 있다고 여기니까 남편이 그렇게 하지 않았겠느냐. 그러니까 이 부인의 그 이글이글 녹이 띈 얼굴이 쑥 가라앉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야, 남편이 겉으로는 어머니 편을 들어서도 속으로는 나를 더 친하게 여기고 있다라는 게 이렇게 좋은 건가, 이제 그런 의문을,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이제 얼마 전에도 어떤 부인이 남편 없이 참 이 아들을 키우느라고 고생을 많이 했어요. 이 부인은 아주 똘방지고 사리가 분명하고 행동도 민첩하고 이런 부인인데, 자, 그런데 이 이제 아들이 장가를 가서 부인이 생겼고 애들이 이제 태어나고 이랬는데, 이 어머니는 아들에게는 얼마든지 이래라 저래라 이렇게 할 수 있었는데 며느리에게는 그게 안 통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언제부터인가 이 며느리가 이게 분명하고 조금 지시적이기도 하고 이런 어머니를 굉장히 불편하게 여기기 시작해요. 이제 분가해서 사는데, 그러더니 슬금슬금 이 며느리가 이제 발길을 끊는 거예요. 그런데 이제 아들이 뭐 부인이 대동을 안 하니까 하는 수 없이 애를 데리고 이 어머니를 가끔씩 방문을 하는 식으로 조금 이제 썰렁하게 지냈는데, 바깥에서 이 부인이 크게 축하받을 행사가 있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여러 사람들 앞에서 이제 축하를 받는 큰 행사인데, 이 부인은 다른 때는 몰라도 이제 이런 축하받을 만한 일에 이 아들 며느리가 어쩔 수 없이라도 참석할 줄 아는 거예요. 애들을 데리고 이제 꽃다발이라도 들고. 그런데 안 나타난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부인이 얼마나 이 대외적으로도 창피했고 자기 홀로도 너무 괘씸하니까 이 부인이 얼굴이 벌겋게 다른 거예요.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는 얘기예요. 이럴 수가.
다른 사람 보기에 창피하기도 했고 또 다른 사람들이 이제 이런 불화를 눈치채고 있는 사람도 있고 뭐 모르는 사람들도 있었는데 이제 말이 시어머니가 얼마나 희한했으면 이런 축하받는 자리에 아들 며느리도 안 오느냐 이렇게 이제 말이 이렇게 번질 수도 있는 거에 대해서 하여튼 이 부인은 굉장히 노여워하면서 저에게 이 불편한 심기를 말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 부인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예전에 했던 그게 이제 떠올라서 아들의 성정이 조금 어때요? 자기 할 소리도 못하지요. 이제 제가 이렇게 아들을 조금 부정적으로 이렇게 까내렸더니 그래도 어머니인지 그 애가요 착하고 유순한 성격이지요. 이렇게 그 와중에도 아들을 감싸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속으로 아이고 그래, 응? 아무리 자기가 괘씸하게 여겨도 남이 자기 아들을 부정적으로 보는 거는 싫구나 이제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그 유순한 아들이 응? 이 드센 엄마 또 센 자기 부인하고 이렇게 대립이 되었을 때 엄마는 가끔 만나면 되는 거고 부인은 매일 봐야 되니까 아마 이 상황에서 고민하고 갈등하다가 그 아들이 매일 봐야 하는 이 부인 편에 선 것 같습니다. 응? 엄마는 응? 가끔 보기도 하고 또 엄마니까 언제든지 어려움을 타개할 수 있다고 아마 엄마를 더 믿거라 하는 마음으로 응? 이 부인에게 쓴 게 아닐까요? 그랬더니 이 어머니도 아, 나와는 혈연 관계이기 때문에 엄마의 노여움은 언제든지 응? 풀 수 있다고 여겼다고요. 이렇게 얘기해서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그랬더니 이 어머님이 아이고 하면서 이 좀 전에 그 우그락불그락 녹이 띈 얼굴이 이렇게 좀 가라앉더라고요. 그래, 이제 이 어머니는 그래, 네가 함께 사는 부인하고 갈등이 있으면 너무 괴로우니까 네가 편하려고 엄마는 믿거라 하는 식으로 이렇게 좀 소원하게 여기더라도 네가 불편하니까 네가 편하려고 부인 편에 섰다고 그러면서 그래 그래 하고 그걸 애써 이 노여움을 풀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저는 그 노여움이 조금 풀어지는 걸 보면서 때는 이때다 이래갖고서 그러게요. 응? 그 유순하고 응? 성정이 참 좋은 아들을 어쩌자고 응? 그렇게 불편하게 만들었습니까? 아들을 생각해서라도 며느리랑 응? 갈등이 없었어야지요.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 부인도 이제 처음과는 달리 아이 그러게요 그러게요 제가 부족해서 그렇지요. 이런 식으로 이제 이 마무리가 되었어요. 자, 그래서 저는 이 두 사례를 통해서 이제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뭐냐 하면은 겉으로 드러난 게 전부가 아니라는 얘기예요. 겉으로 드러난 게 전부가 아니고 겉에서는 이제 전자의 케이스에서는 응? 막 어머니 편을 드는 것 같아도 응? 이 부인하고 더 가깝고 친밀하니까 더 이 무서운 사람 편을 들은 거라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응? 편든 것과는 반대로 오히려 부인을 더 응? 가깝게 여기기도 하고, 또 그 두 번째 케이스 그 아들은 엄마와 부인이 대립할 때 얼마나 불편했겠어요. 그래도 애들도 있고 매일 부딪혀야 되니까 그냥 응? 자기 편의상 이쪽에 붙었지. 정말 이 자기를 키워준 이 혈연의 정을 어떻게 잊겠느냐는 얘기예요. 그래서 우리가 겉으로 드러난 것만 보고 노발대발할 게 아니라 응? 이 여러 가지 여건상 지가 더 응? 만만하게 편하게 여기는 게 뭔지에 따라서 이게 반대급부로 또 할 수 있다는 걸 아시고, 우리는 어떤 사태가 응? 도래되었을 때 아, 그렇구나, 저렇게도 행동하는구나, 저 속은 뭘까, 이렇게 하면서 그냥 너무 응? 격렬하게 반응하시지 말고 그냥 이렇게 그냥 바라보다 보면은 그 모든 것들이 또 흘러가면서 자기 자리를 결국은 찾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너무 노여워하지 않으시기를 당부드립니다.